예, 안녕하세요. 솔맨입니다. 지금 일출 장면 찍기 위해서 앉아있고요. 오랜만에 일출 방송합니다. 저쪽에 지금 구름 뒤로, 원래 일출 시간은 7시 9분인데 시간이 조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안 올라왔는데 저기 옅은 구름들이 지금 아래쪽에 구름들이 가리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조만간 일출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늘 상당히 맑고요. 이 새벽에 좀 제가 나가서 낚시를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공유기에 좀 문제가 <laughs> 좀 생겨서, 제가 가습기 저기 가습기 저기 보이는데, 이 가습기가 이제 샤오미 뭐 멸균 가습기인가 뭐 그래서 하여튼 뭐 저렴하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하나 사봤고, 저기 대전집에서 연결이 잘 되는 걸 확인했는데 울산 내려오니까 공유기가 와이파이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와이파이 설정을 막 만지다가 좀 이게 제가 와이파이를 꺼버렸어요. 인터넷으로 이제 그 아이피타임 설정 모드 들어가서 꺼버렸는데 이걸 다시 킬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완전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생쇼를 하고 있어가지고 정 안되면 제 가져온 공유기 말고 원래 이 오피스텔에 있던 공유기 라도 일단 써가지고 임시로 좀 써야 될 것 같고, 지금 저거를 이제 설정하려면 랜선이 있어갖고 노트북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랜선이 없어요. 제가 랜선이 없어가지고 별의별 걸 지금 다 해보고 있는데, 지금 뭐 앱스토어에서 이제 아이피타임 모바일 매니저인가, 그 노트북이나 뭐 이런 거 없는 사람들, 노트북 없는 사람들이 연결하는 뭐 앱을 하나 다운 받긴 했는데 일출이 지금 시작돼가지고 일단은 그거 하다 말고 여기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음악도 지금 멈췄죠. 왜냐하면 와이파이 연결돼서 <laughs> 구글 뮤직에서 이제 음악을 틀어, 스트리밍으로 이제 음악을 틀어주는 거였기 때문에 지금 아이피타임이 먹통이 되면서, 제가 이게 보니까 저 윈도우미가 2.4GHz 무선 인터넷만, 그러니까 무선 와이파이만 지원을 해가지고 제 아이피타임 들어가 보니까 두 가지 모드가 다 있더라고요. 5GHz랑 2.4GHz 다 있는데 제가 빠른 걸 쓴다고 5GHz 모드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끄고 2.4를 키려고 했는데 2.4를 먼저 키고 5를 꺼야 되는데 거꾸로 하는 바람에 5를 끄고 2.4를 그러니까 거꾸로 절차를 밟아 나가다가 5가 꺼지는 바람에 지금 5도 꺼지고 2.4도 꺼진 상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를 다시 키려면 랜선이 필요한데 지금 당장 랜선이 없는 관계로 지금 뭐 뒤에 리셋 버튼도 눌러보고 온갖 지금 뭐 다 하고 있는데 안 돼가지고 일단 포기하고 일출을 찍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지금 이제 대전집 같으면 제가 다 찾아가지고 집안에 어디인가 다 박혀있고 랜선이 있거든요. 옛날에 쓰던 랜선들이 있어가지고 뭐 그거 말고도 랜선들이 많죠. 뒤에 그 TV 뒤쪽으로 해서 뭐 하여튼 공유기하고 저기 그 분배, 공유기, 아니죠. 우리 집으로 들어온 KT 인터넷, 그 기가 인터넷에서 공유기를 물리는 거니까 그쪽의 라인들을 보면 다 랜선들이 다 있거든요. 그 랜선들 하나 뽑아가지고 일단 노트북 연결해서 켜주면 되는데, 무선 인터넷을 켜주면 되는데 지금 그걸 못해요. 현재 지금 없어가지고 일단 모바일 매니저가 좀 해보고 안 되면 일단 오늘 또 저녁 때 올라가야 되거든요, 대전으로. 그래서 내일 교육이 있어갖고 오늘 뭐 아우 멋있네요. 이야, 새들이 때로 날아갑니다. 오, 멋진 장면을 제가 잡았습니다. 새들이 무리를 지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맞네요, 새들이. 배도 밑에 있고 지금 해가 딱 나오는 장면까지만 찍으려고, 새들이 이렇게 많지? 그 장면까지만 찍으려고 하는데 해가 모습을 드러내질 않네요. 딱 나오면 그 장면까지만 찍고 제가 끊으려고 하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오래 걸리네요. 생각보다는 좀 오래, 오래 걸려서 일출 그래도 이 해가 나오는 모습까지만 찍고 일단 이 동영상, 제가 마음이 지금 급해요. 제가 저거 어떻게 빨리 복구를 해야 되는데 뭐 정 안 되면 그냥 기존에 이 오피스텔에 있던 그 뭐 다른 그 아이피타임 말고 다른 그 무선 공유기가 있어서 그거라도 일단 당장은 이제 뭐 설정을 해서 써야죠. 당장은 오늘 하루 해봤자 오늘 아침 뭐 그렇죠. 오늘 아침에 뭐 잠깐 쓰는 거 일 뿐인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뭐 제가 지금 그거를 해결하려고 온갖 신경을 그쪽에 쓰고 있다 보니까 일출 방송도 지금 약간은 뭐 이렇게 <laughs> 아, 멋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지금 바닷가에 왔고요. 왜냐하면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올라가서 월요일날 이제 건강검진까지 받고 건강검진까지 받고 뭐 어제 월요일날 오후에는 이제 좀 킨스 들어가서 뭐 업무도 좀 보고요. 킨스 업무도 좀 보고 뭐 사람들도 만나 뵙고 그렇게 화요일날 새벽에 내려오느라고 이번 주는 이제 뭐 화요일날 새벽에 이제 온 거죠. 예, 그 경주로 온 거고, 그리고 어제 밤에 이제 퇴근해서 오랜만에 이제 울산에 왔는데, 울산 바다에, 북구 바다에 왔는데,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낚시를 못하고 있고요. 낚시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전에 좀 이따가 오전에 잠깐 짬을 내서 출근하기 전에 잠깐 짬을 내서 뭐 다만 30분이라도 좀 이렇게 왜냐면 그 시마노 제가 그때 빅게임용 릴 아시잖아요. 빅게임용 릴을 오늘 아침에 감았어요. 원줄을. 제가 이것도 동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까 하다가 뭐 릴에 원줄 감는 게 뭐 큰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다 뭐 안 찍었거든요. 동영상 안 찍고 사진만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아무튼 이렇게 감았습니다. 시마노 14,000번대 트윈파워 빅게임용 릴에다가 이렇게 지금 감았고요. 감아가지고 예, 감아놨습니다. 감아놔서 언제든지 빅게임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원줄을 감아놓은 상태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이거 먼저 했어요. 이거 눈에 보이길래. 요게 지금 가습기인데 샤오미 뭐 스마트 멸균 가습기인데 그냥 standalone은 작동을 하긴 하는데 이거를 저기 와이파이를 연결해 놓으면 그 뭐 핸드폰으로 이제 집 밖에서도 이제 키우고 뭐 가동시키고 그런 게 다 되거든요. 그러니까 홈기기 그 와이파이 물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고 있었는데 설정하고 있었는데 이제 나오나요? 아, 해가 보입니다. 해가 지금 보이네요. 예, 해 보이고요. 가운데 구름 그 빈 사이로 모습이 잠깐 보이네요. 예, 뭐 오늘도 이렇게 일출을 보고요. 저게 저 구름 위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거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보니까 멋지네요. 일출. 지금 동영상 너무 길게 찍으면 이게 뭐 uploading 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해서 제가 좀 빨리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일출 방송을 좀 일찍 시작한 것 같은데 조금 템포 느리게 했으면 뭐. 근데 해 뜨기 전에 그 모습이 더 이렇게 좀 여명이 더 아름다워 보이죠. 보통 이렇게 아까 새 날아다니고 해가 나오기 전에 이제 여명으로 쫙 붉게 이제 물들고 그럴 때가 더 멋있을 때가 있습니다. 일출, 물론 일출 장면도 멋지죠. 일출 장면도 멋지지만 그렇습니다. 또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일출 모습을 제가 찍어서 올리고요. 일단 이 동영상은 여기서 끊겠습니다. 해가 조금 보이는 정도인데 저게 이제 저 구름 위로 위쪽에 구름까지 다 올라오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오늘 일출 방송은 여기서 일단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금 12월 2일인가요? 네, 12월 2일이죠. 내일이 수능이죠. 12월 3일 수능이고, 아무튼 날씨는 조금 그래도 풀린 것 같아요. 보니까 어제 밤에 보니까 추위가 조금 이제 약간은 가신 것 같은데 그래도 춥습니다. 지금 춥고 보통 수능, 뭐 학력고사 뭐 이렇게 가까워지면 추워지잖아요, 날씨가. 올해도 마찬가지로 뭐 코로나도 지금 뭐 일단은 뭐 지금 정부에서 작년이래 지난주 월요일부터 좀 뭐 이렇게 강화를 좀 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하고 뭐 방역 단계를 강화를 하면서 조금 그 확진자 수가 주춤하는 것 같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완전히 잡은 건 아니기 때문에 개인 방역에 좀 신경 쓰시고 건강하게 오늘 하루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